안녕하세요. 오늘 이 프라다 디자인 이 봄 코트 소개할게요. 요거는 길이도 한 백십, 백십삼 정도, 백십 좀, 백십이쯤 되겠어요. 그리고 요 자체는 어깨가 이렇게 나고당으로 이렇게 내려와가 이어서 소매가 잘렸거든요. 나한테는 소매가 길기 때문에 이거는 접어가 입으면 돼요. 소매 긴 사람만 이렇게 접어가 입고, 그리고 여기 굉장히 좀 날씬해 보이거든요. 내가 위에가 팔팔이고 허리가 구근데 이렇게 지퍼를 올리면 굉장히 좀 이게 라인을 이렇게 잡아줘 가지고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. 이렇게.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봄에 뭐 되게 좀 바람이 불고 이래가 그거 할 때는 이까지 올려도 되고요. 근데 이까지 올려가 입을 일은 잘 없고 목에 스카프 하나 메고 이렇게 입으면 되거든요. 이것도 굉장히 예쁘고 좀 더 체형 자체가 위에 팔팔이라도 굉장히 좀 날씬해 보이거든요. 뒤에도 이렇고. 사이즈는 이게 지금 입는다 하면은 팔팔까지 입는 게 제일 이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근데도 팔팔이 입으면 굉장히 이렇게 날씬해 보여가지고 이게 굉장히 우리가 도매로 낼 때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. 지금은 이거 몇 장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우리 옷 입는 거는 원단도 굉장히 좋고 다 좋아요. 이거 셀린느 디자인 이거 하나 소개할게요. 포켓이 이렇게 전에 우리 검정색, 지금도 검정색도 몇 장 남아있고 이 베이지가 남아있는데요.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팔팔 넘으면 사실 좀 옷이 작아요. 요 자체가 원 오리지널 자체가 굉장히 좀, 좀 젊은 층을 겨냥해가 나온 셀린느이기 때문에 여기 사실 조금 타이트가 팔팔 이상 되는 분은 입기가 좀 작거든요. 그리고 요 목에 와이어가 들어있어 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요. 뒤에가 요 벨트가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벨트가 끈이 허리 벨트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좀 여기 좀 라인이 좀 날씬해 보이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검정색하고 칼라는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사이즈가 칠칠팔팔, 육육칠칠팔팔, 팔팔 넘으면 입기가 좀 곤란하고 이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안 입으세요. 이 베이지색 자체도 나임이 굉장히 예쁘게 된 베이지라요. 그래서 이거 도매로 우리가 그거 할 때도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 거니까 원단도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. 이러니까 보통 이 백화점에 가면 요, 요런 원단 많이 쓰거든요. 요새는 이제 이, 이 원단 이 자체가 대구에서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더는 만들지를 못해 가지고 더 만든다면 원단이 이제 바뀌어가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요런 것도 다 좀 싸게 판매할 테니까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것도 굉장히 입고 나가면 예뻐요. 근데 이런 옷들, 우리 옷들은 이상하게 입고, 입으면 좀 날씬해 보여요. 아, 요 대무 디자인, 요거 자가드에 반짝이 그 황금색으로 요 펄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요거 소개할게요. 이거 내가 아까 걸어놨던 거라고 안 다리고 이랬대 입어보니까 좋은데, 이거 만약에 구입하시면 한번 싹 다려 가지고 그렇게 한번 입어보세요. 이런 것도 다 세일로 할 때, 이런 것도 지금 어, 두세 장 이렇게밖에 안 남았거든요. 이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디자인은 대무 디자인이 이러니까 원단은 굉장히 고급스러우니까 요런 원단을 좀 선호하는 분은 요 구입해서 입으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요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대무 디자인 우리 그 맨날 그 대무 스타일 디자인 했는 그런 거니까 구입해서 입어보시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단은 하여튼 우리는 나무랄 데는 없습니다. 요거 지금 식스막스 이 디자인, 이거 자가드 원단에 꽃잎 수가 이렇게 저 잘 잔잔하게 이렇게 돼가 있어 가지고 오늘 심플하고 이게 좀 원단이 고급스러운 원단입니다. 디자인 자체는 식스막스 디자인이고, 그리고 이게 보면은 요거 딱 입으면 딱 좋거든요. 디자인, 저 사이즈는 구구까지 입을 수 있어요. 근데 자꾸 내가 팔팔 구구 하니까 근데 어깨가 이게 지금 우리가 그게 없어 가지고 이래 봐보면 어깨가 이렇게 나고랑으로 내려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육육 되는 분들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입을 수 있고, 그리고 대기 그 약한 육육들은 여기다 벨트를 예쁘게 매가지고 그렇게 입더라고요. 그러니까 약한 분들도 사서 벨트 예쁜 거 이거 허리에 딱 하면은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이 꽃잎 허리가 똑똑 띄가지고 좀 이렇게 붙여놨는 듯한 나염 자가드 그런 조직으로 짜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나염이 예뻐서 또 요거는 예뻐요. 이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디자인은 뭐 그래도 나염마다 틀려 가지고 이 디자인이라도 그래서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똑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도 나염이 완전 틀리기 때문에 그래 입을 수 있거든요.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아, 이거 추리닝 이거 내가 소개하려 하는데, 전번에 우리가 전반적으로 추리닝을 좀 하니까 길이가 또 너무 길고 이래가 길이 적당한 추리닝을 이번 지금 봄 시즌으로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려고 이걸 지금 들라디. 지금 요거는 내한테 팔팔 팔팔까지 딱 맞는 것 같거든요. 혹시나 이제 이렇게 구구든지 백이 필요하면 요거 위에 사이즈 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칠칠팔팔, 육육칠칠팔팔 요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으니까 요것도 봄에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이거, 이거 입고 간단하게 이렇게 외출하고 놀러가고 할 때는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요거는 요 이거 디귿자가 서로 양쪽으로 반대로 포개져가 있어 가지고 단순하게 심플하게 그냥 여기 좀 모양이 화려해 비미서 예쁜 것 같아요. 까만 바탕에 여기 포인트를 살려. 바지에도 역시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제 포켓이 이렇게 있고요. 밑에 단에는 시보리, 시보리 대가 있고, 소매도 이렇게 대가 있으니까 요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요거 나는 내한테는 딱 맞네 지금 요게. 요 양쪽에 포켓이 있고요. 근데 딴 거보다는 바지하고 길이가 키, 키 큰 분은 이게 길이가 조금 좀 올라가지 않겠나 싶은데, 하여튼 칠칠팔팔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구구백 되는 분은 요 위에 사이즈를 해야 되니까 바지도 조금 더 길 것 같은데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색깔이 똑같은 바지에 컬러는 빨간색하고 요렇게, 요것도 내 앞에 똑같이 요렇게 있고, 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, 바지는 똑같은 거.
그렇게 요거 사이즈는 칠칠팔팔, 육육칠칠팔팔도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더 큰 사이즈를 원하면 요거 위에 사이즈 하면 됩니다. 그렇게 칼라는 이거 두 개니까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